야, 방학 때도 이렇게 늦는데 <laughs> 찍고 있는 거야? 방학 때도 이렇게 늦지만 개강을 하면 다들 나태함에서 벗어나서 열심히 하겠지?
어, 그럼. 방학 때는 다 관악.
맞아 맞아 맞아.
타임.
지금은 다들 아직 규칙적인 생활이 몸에 안 익어서 그런 거겠거니 하면서 이해할 수 있지. 그런 넓은 마음으로
갑자기 왜 자?
슬라커.
초고가 안 왔어?
어.
초고가 안 왔다고?
어.
데스킹 한 개 온 게 아니라?
어. 운다. 울어. 동준이가
아싸, 살았다. <laughs> 나 그래도 하나 냈다. 전 지금 기계서를 쓰고 있습니다. 제목을 못 정하겠고요. <laughs> 제목 너무 어려워.
일찍 컨택한 의원이 있었는데 경선에서 졌어. 그래서 후보를 안 나와. 그런 식이야. 그리고 또 뭐였지? 공천에서 밀려가지고 아, 누구였더라? 그런 식이야. 일찍 컨택해봤자 소용이 없고, 왜냐면 정당 일을 안 하거든. 근데 늦게 컨택하면 이 지네끼리 바빠가지고 연락을 안 받아. 진짜 너무 빡.
거의 안 써.
원래 다시 잡고 있어.
설정샷 같지 않은 설정샷이 좋은 건가? 진짜 이건 배고파서 먹은 겁니다.
알아, 그래 보여.
찍지 마세요.
아.
음, 예약을 안 했구나 이번.
이번에 솔직히 물어보고 싶었는데 그거는 예약했냐고.
근데 주말엔 예약이 안 됐어. 다 닫아놨었어.
미안.
그거 봤어 오늘?
뭐?
더민주
의식하지 말아주세요.
아! 왜요? 저 카메라 체질이라서.
아 진짜?
네.
아주 좋아.
저 끝났어요. 체질 바뀌었어요.
여튼 문화부는 그래서?
문화부는 저는 출판계가 먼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만약에 나오면은 사회부 맨 뒤로 넣, 넣어주세요.
네.
근데 저 십삼 일, 십삼 일, 십사 일은 너무 빠른 것 같아요.
네,
십사 일, 사월 십사 일. 네.
오 일이면 팔 주차.
그러니까 마감 기간이 끝나는 게 칠 일이고 그럼 원래 십일 일에 교열을 보고 원래 이 템포가 맞잖아요. 그러면 원래 십사 일에 들어가는 게 크게 나쁘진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지금처럼 교열까지 미뤄지는 판에는.
이 일에 이 차, 십구 일에 삼 차, 사만 십이, 십구, 이십육인데 전부 오월입니다.
일 차를 좀 그러면은 좀 구체적으로 회의를 하면 뭐 사실 상관은 없을 것 같긴 해요.
근데 확실히 일 안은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안으로 합시다. 이십일 일 날 하고 그 다음에 십이, 십구. 그러면 이걸로 박수로
잘라 잘라.
이거 꼭 올려주세요.
박수로 왜? 박수로 인준하고 넘어가.
아니 의장이 지가 제일 먼저 말하는
이제 문제가 되는 당이 민주당, 미통당, 민생당 세 당인데 민생당 같은 경우는 이게 당이 지금 완전 난리 법석이어서 아시겠지만 뭐 제가 봤을 때 여기 다시 분리할 것 같기도 하고 한 달이 남았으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여튼 그래서 지금 민생당이 또 개노답이에요. 그런데 더 문제는 민생당은 대부분이 지금 의원분들이 다 호남 쪽에 가 계셔가지고 제가 전화를 하면은 이제 이언주 의원, 미통당의 이언주 의원도 이제 제가 곧 말씀드리겠지만 부산에서 할 수 있냐 인터뷰. <laughs> 부산 출마하시고. 그래서 제가 너무 심란하고요. 그러면 제가 오늘 하루 종일 스무 통이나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한 통도 안 받아요. 그래서 항상 통화 중이거나 제 전화를 안 받거나. 그래서 전 이게 뭔지 모르겠네요. 진짜.
의원실 같이 찾아가실래요?
그러려고요. 그래서 그 선거사무소에 전화를 그 차, 찾아가려고요. 그냥 선거사무소에.
이제 어떻게 망했나 이거를 이제 이제 고찰, 이제 세계 중재로 고찰했는데 이제 크게 첫 번째는 이십 대 국회가 입법이랑 그 행정부 견제라는 본래 이런 임무에 충실하지 못했다는 의미에서 제가 식물국회라는 워딩을 썼어요. 그래서 좀 이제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중재 때는 이제 식물이 나왔으니까 동물이 나와야죠. 그래서 이거는 이 다당제를 우연히 얻어진 다당제를 좀 이제 제도적으로 확고하게 이게 정착시켜 보려 한 이 선거법 개정안이 결국에 이 거대 양당의 이런, 이런 선거법 유린으로 어떻게 이제 이 체제가 무너지게 됐고,
질문지 검토해 주시고 그 다음에 내지 커버, 외지 커버 말씀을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한번 짧게 봐주실래요? 음.
키워드를 던지고 그것으로 사는 것에 대한 그 러프한, 아, 날 것 그대로의 답을 얻어내는 것이 그 모든 타자성을 좀 소거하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비평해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식이겠는데, 오히려 구체적인 질문이 더 폭력적일 수 있다는 생각이 지금 좀 들어서.
저는 약간 미리 이걸 보내드렸었는데, 그래서 제가 뭐 별로거나 구린 질문이냐고 이렇게 물어봤었는데 어, 그렇진 않은데 이게 어떤 취지로 할지가 궁금하다 이런 얘기 많아, 많이 했었고.
이거 뭐야? 아, 궁금하다.
지금 이 구조는 설득이 좀 안 되는 것 같아서 차라리 그냥 그게 낫지 않아요? 문제, 원인 이, 이런 뉘앙스로 가는 게 낫지 않아요?
차라리 대학 느낌이 좀 사라지더라고.
어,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막 사회 요 전반 얘기하면서 이성의 중심 얘기를 하는 게 흐름이 맞지 않을까요?
제가 외지 커버는 조금 더 밝음을 극대화하고 싶었어요.
음.
그러니까 내지에서는 조금 더 톤이 다운돼도 좋은데 외지에는 밝게 열려도 괜찮죠.
왜? 쉬운 게 없네. 그래가지고 지금
아, 야, 너 약간 인생이 빡세겠다.
그러니까 어떻게 십일 학점을 들어?
저널 드랍해야 되는 거 아니야?
거기에 저널도 하잖아. 언제 언제 버렸어?
아니, 어?
언제 버렸어? 수업이 아니, 내가 버리게 되면 바로 연락 줄게.
그거 어디 수업인데?
내일 아, 오전까지만.
나 아직 괜찮아.
아니, 나- 나 일팔 학번인데.
일칠 학번이잖아. 괜찮아.
그럼 더 괜찮아.
아무도 관심이 없었다.
그러니까 너 윗부분 얘기 만들자는 거잖아. 근데 언니 얘기 만들 생각 없었지, 이거 가져올 때는. 스토리 만들 생각 없었지.
모르겠어.
근데 동, 난 동준하고 명호가 뭘, 뭘 다르게 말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C, 얘는 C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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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 C하고 문제, C하고 문제 하자는 거고.
네.
여동준은 거기다가 뒤에 맨 마지막에 그 얘기하고.
제가요? 아니요.
나는, 나는 문제를 굳이 짚는 게 아니라 보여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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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조를 던져주고 아 이런 것 때문에 왜 이런 게 그런 거구나 한 문단 정도로 정리하고.
어, 원인이랑 구조를 응, 응. 그치, 그치.
제 말은 그거였어요.
난 또 다른 생각이니까 빨리 정리하고 하고 얘기하자.
아, 내가 나중에
예, 예.
네, 지금 새벽 여섯 시고 저는 취재를 위해 광주에 가기 위해서 네, 왔습니다. 다섯 시에 수업이 있어가지고 얼른 취재를 하고 가야 해서 네, 왕복 일곱 시간이고 두 시간 정도 취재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에 페스티벌을 주제로 기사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 오늘 인터뷰가 원래 두 개가 있었거든요. 근데 둘 다 제대로 되지 않아서 셀프캠을 켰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인터뷰는 서면 인터뷰였는데 그게 원래 어제까지 답장이 왔어야 되는데 답이 오지 않은 <laughs> 상태고, 더 중요한 건 오늘 원래 제가 전화 인터뷰가 있었거든요. 근데 저랑 일정을 잡으시는 도중에 갑자기 잠수를 타신 거예요. 그러더니 막 문자 제가 보냈는데 답장도 안 하시고 메일도 안 읽으시고 그래가지고 제가 너무 집착을 하는 것 같아서 어, 조금 바쁘신 것 같으니까 잠깐 두고 <laughs> 다시 연락을 다음 주에 드려볼 예정입니다.
제가 오늘 인터뷰를 할 장경태 후보의 선거 사무실에 도착을 했습니다. 인터뷰 짧은 시간이지만 잘 해서 좋은 기사 쓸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너무 아 힘들어요. 빨리 오느라 힘든데 그럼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집실에 왔습니다. 네, 멘탈이 터진 상태로 동대문구에서 여기까지 왔고요. 하, 네. 가서, 그러니까 그 사무소에 가서 의원 후보를 못 만난다는 소리를 들어서 좀 네, 멘탈에 금이 갔는데요. 일단 저는 편집실에서 오늘 인터뷰 딴 거 한 삼십 분 정도, 이십오 분 뭐 이쯤 되는데 그것들 속기를 따고 나서 그 다음을 <laughs> 생각하겠습니다. 시작!
백육십 호부터 함께하게 된 서울대저널 학원부 김은성입니다. 지금 열두 시가 지났으니까 사월 육일이거든요. 근데 어, 아직도 초고 제출을 못한 상황입니다. 이게 정말 혼나야 될 일이긴 한데요. 변명을 그래도 조금 해보자면 이번에 인터뷰이분들이랑 컨택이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지금도 지금 한 분이랑 연락이 안 되거든요. 지금 연락 두절 상태인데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게 있, 있을까요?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모르겠는 상황이라 가지고 뭐, 뭐가 됐는지 몰라도 우선은 최선을 다 해보겠습니다. 마감 화이팅. 음, 화이팅.
자, 어제가 정말 힘들었는데 어제는 너무 힘들어서 셀프캠을 찍을 수 없었어요. 왜냐면 하루 종일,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중재 일 점 오 개를 썼기 때문이죠. 어제 정말 죽고 싶었어요. 기사는 대체 왜 이렇게 매번 써도 매번 익숙해지지 않는지 저도 모르겠고, 예령이 이렇게 고생하는 게 왜일지도 모르겠고.
지금 집실에서 데스킹 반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사십 분이고 오늘 래퍼 슬릭씨한테서 서면 인터뷰 응답이 왔어요. 그래서 기분이 좀 좋아요. 물론 글은 잘 안 써져서 또 기분이 막 안 좋아지려 하는데 빈츠 먹고 힘내겠습니다. 파이팅! 왜 이념에 흔들리지 않고부터 좀 따줘.
이념에 흔들리지 않고?
어.
아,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
지속 가능한 자치 어쩌고 그런 부분 있어.
음, 아, 여기다, 여기다. <laughs> 몰라, 이거? 펩시맨 몰라, 너네?
유치원 때 한번 봤던 것 같아.
저게 뭐야? 김명호 뭐야?
펩시맨.
그러지 마. 어...
부끄러워하지 마. 저널 이미지가 너무 <laughs> 딱딱하다, 왜.
딱하고 많은데. 그렇다고 추해질 필요는 없잖아. 극단이 싫다고 극단으로 갈 필요는 없다고.
아, 미안. 아, 미안. 그래야 중화되는 거지. 정반합 다 변증법적으로 하는 거야, 변증법적으로.
누가 보면 철학관 줄 알겠어요? <laughs>
여러분 지금 어디 가는 길이세요?
저희 청장잔디 갑니다.
청장잔디 왜 가세요?
이거 찍어.
네, 오늘 커버 사진 찍으러 가고요.
여기 에프엠
내가 걷는 이곳이 나의 길.
피크닉이 어딨어? 분명히 피크닉이. 동준 피크닉이라는 단어 혹시 지웠어?
응.
도양과에서?
응. 왜?
아니 그 관련한 아 사진이어가지고.
보자, 동준아.
그래서
그래.
어.
됐어.
힙합?
나 궁금하다.
야, 아직 내가 디, 디자인 안 끝냈거든?
아, 그래?
근데 이런 느낌 어때?
우와. 나 이거 하나 가져가도 돼?
어. 어. 어, 근데 얘가 사람들이 보고 알까?
아니, 남은 거구나. 깔끔하고 예쁘다.
아, 완전 알지 않아?
근데 이거 배경
위에가 뭔가 미묘하게 남는 기분이지만.
어, 그건 짤 거야.
기분 탓이겠지?
뭐가 남는다?
아니, 보통 좀 더 순화해서 많이 웃으세요 이러잖아.
아니, 그 친구가 원래 그런 거에 굳이 순화 안 하는 애라서.
야, 내가 사진 찍어줄게.
어, 보여. 아니 영상 영상도 찍고 사진 찍고 다 찍어. <laughs> 개웃겨. 퓨전이야 퓨전.
셋이 좀 약간 포즈를 다정하게
불, 불 켜자.
포즈를?
이거 약간 지금
불 켜면 더 잘 나오지 않을까?
어, 맞아. 다들
열정.
다들 왜 그래?
귀여워.
아, 왜 이렇게 어색해?
아, 요즘 트렌드인가 보네, 저게.
하나, 둘, 셋.
헐, 너무 귀여워. 헐, 개 귀엽다, 진짜.
진짜 개 귀엽다. 사진도 개 잘 나와.
이거 각자 하나씩 그냥 깔고 와.
찍고 있는
아, 맞아요. 이번 호 보여주세요.
와.
와, 표지 진짜 예쁘다.
알록달록.
진짜 예뻐. 안 지워갈 수가 없어.
그러면 당연히
뭐 하고 계세요?
지금 저희 호 서른 개씩 모으고 있습니다.
와, 한 대포대 서른 개씩 놓는 거죠?
네.
와, 엄청난 일꾼들.
어, 근데 너무 무릎이 아파.
어, 왜?
약간 계속 막 무릎 꿇고 막 이러느라 무릎이 원래 안 좋아가지고.
아.
어, 시원하다.
어떻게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열심히 또 기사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하겠습니다.
기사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뭐 하고 있게? <laughs> 와, 와.
아, 너무 웃기잖아 이거.
지면에 끼우고 있어.
지면이 뭐죠?
아, 그런 걸 물어봐요.
아니,
저기요. 저기요.
아니 선생님들. 아니, 아니 저기요.
저기요.
그 총선 특집호가 나왔어요.
저기가 뭐예요 그러면? 총선은 뭐고 특집이 뭔데요?
총선 특집호가 나왔다는 걸 말해야 될 거
에?
쟤네 왜 서로 찍고 있냐?
아니야.
아, 맞아. 총선 특집호가 나왔어요.
아니 그걸 먼저 말했어야 된다고 얘기한 건데요. 저
아 근데
배송원 취재 안 올려가지고.
취재원 배송이거든. <laughs> 배송원 취재가 뭐야?
레전드. 배송원 시제 우편부 분들 이렇게 취재하는 거야.
배송원 취재가 아니라 취재원 배송이거든.